선배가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하사하였습니다. 너무나 맛있는 것. 예. 이것도 짱맛이. 아, 다 보라색이잖아. 그러고 보니까.
보라색 과자만.
그분 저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일하다 술 마시면 얼마나 꿀맛. 음, 상큼상큼. 먹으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입었던 옷 그대로.
눈으로 찍고 입으로 담는다. 얘 진짜 집들이 할 때 이런 거 해도 딱 그럼.
어, 아직 아홉 시 되려면 십 분 남았는데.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난 커피 우유 한 먹어야지. 엄마 초코우유 사다 줄까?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저는 오늘 논산에 외근을 나갑니다. 실장님 기다리고 있어요. 흑당 라떼 너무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현재 이 건물이고요. 오른쪽 부분이 지금 으로 넣어줬어요. 그럼 이게 낮으니까, 응? 여기 밑에서 대들보가 있고 서까래가 있고 이제 이런 구조니까.
음.
그리고 제가 별도로 띄어야 되기 때문에 이건 이제
아. 를 완전히 뺀 상태에서 어, 퍼슬퍼슬.
물, 물을 빼야 돼요.
네. 고된 노동에 지친 그대에게 이거 먹고 소처럼 힘을 내시길. 선배 친구가 사준 보내준 기프티콘으로
정확하게 말하면 나의 친구의 여자친구가
어. 어. 인증샷을 보내주기 위한 노력.
<laughs> 뭔가 별것도 뭐지 이게.
빨리 마시. 네. 혹시 캐리어도 이 거기 생각하고 말한 건데 못 사, 거긴 못 사더라고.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음. 진짜요? 와. 그러니까 특별히 차이가 없어. 특별히 차이가 없어. 네.